푸른솔 사회적 협동조합 사무장을 맡고 있는 강수옥입니다. 2025년도 전북특별자치도 도시재생 거점시설 활성화 지원사업의 공모사업에 선정이 돼서 아동요리 1급 지도사 자격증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저희가 송학동에 있어서 송학동 거주 주민이 1순위로 됐고요. 그리고 조금 더 넓게 익산시에서 거주하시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아동요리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동요리 수업으로 해서 저희가 1차적으로는 저희가 푸른솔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원데이 클래스나 아동과 성인들이 함께 그 요리 수업을 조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저희 도시재생이랑 같이 하기 때문에 지역 활성화? 일단 저희 송학동이 조금 낙후된 지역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른들이 더 많고 세대가, 그래서 조금 더 유입이 돼서 송학동이 좀 활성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동요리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이제 층이 사실 되게 20대도 있으시고 40대, 50대, 60대가 있어서 세대 간에 다 교류가 돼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 하시고 또 이 수업을 통해서 자기들의 역량을 좀 더 강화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너무 좋고, 이게 조금 더 활성화가 사실 이런 수업을 많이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